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과정이 중요하지 않다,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라고 하시는데 그 중요한 결과물을 만들어주는 분이세요.
여러분, 도전하면 길은 반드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도전하십시오.
이 세상은 제가 새로운 것을 도전할 수 있었고 또한 나의 가치에 대해 어떤 포장을 할 수 있는지 너무나 많은 방법들을 제시받을 수 있었습니다.
조금 기대 반 두려움 반이었습니다.
어, 전 브랜딩 스타가, 스타를 만난 것은 저에게 굉장한 큰 도움이 되었고,
제가 가야 할 길, 제가 해야 할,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이제 조금씩 이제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.
특히 이 e-learning 시장에 있어서 이런 브이오디 영상이라든지 다양한 이런 영상 촬영들이 필요한 시점인데 이 하이업, 이 브랜딩 스타를 통해서 어, 새로운 첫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
하이업 이 브랜딩 스타를 통해서 얻게 된 것은 정말 색다른 경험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.
저희가 가장 큰 소득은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잘 찍을 수 있, 다는 거, 작은 무대이지만 서서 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굉장히 특별한 경험이었어요. 장이지 대표님과 그리고 프로 어, 스태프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멋진 공간에 와서 내가 이렇게 촬영을 한다니라는 실감이 잘 안 났거든요. 그런데 막상 이렇게 촬영을 해보고 강의의 결과물이 나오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.
어, 제가 잘 모르던 저를 발견하게 된 부분도 있고요. 그리고 어, 브랜딩 스타 이제 진행하면서 사실 되게 꼼꼼하게 그 면담해 주시고 앞에서 이제 저희가 되게 좀 게을러질 수 있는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이끌어 주셔가지고.
이 브랜딩 스타는 누구나 도전하면은 이 홍보 영상으로서 삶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느끼게 되었기 때문에.
혹시 어, 여러분도 여러분의 프로그램을 잘 기획하고 영상으로 홍보하고 어, 그런 경험을 하고 싶으시다면 우리 장이지 대표님 이 브랜딩 스타에 등록하셔서 함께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자신이 느끼고 느꼈던 것들을 그냥 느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해 갈 수 있게끔 차근차근 안내해주는 브랜딩 스타의 장이지 대표님의 과정들을 적극 추천합니다.